크림 완전 꽉꽉 찼어요. 완전 대박. 대박. 와. 오. 완전 대박. 뭔가 뽀또 과자 먹는 느낌이다.
아, 잘 먹겠습니다. 엄마가 직접 해주신 육개장. 네, 와 맛있겠다. 엄마가 하셔서 그런지 안에 속재료가 완전 꽉 차요. 고기랑 토란대랑 엄청 잔뜩 들어있어요. 와.
맛있네. 약간 맑은 육개장 느낌.
그러니까. 오로록 오로록. 맛있는 치킨, 맛있는 치킨.
섞어주세요. 섞어서 보고. 매콤한 맛있다. 향도 훨씬 매콤한 냄새가 강하고 후레이크 건더기도 전보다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아.
배홍동.
쫄쫄면?
비빔면 아니야?
<laughs> 이름은 쫄쫄면이야.
쫄면이야 이거 그럼?
<laughs> 보니까 건면이라고 적혀있던데?
아, 비빔면 아니었어? 아, 쫄면이야. 어쩐지.
면이 훨씬 찰지고 쫄깃쫄깃해졌다, 많이.
쫄면이니까 그러지. 우리 비빔면 먹었으니까 그냥 그랬어.
닭목살. 아, 완전 실해. 활고기장.
근데 맛있을 줄 알았어. 캠핑할 때 다음에 서서 가봐야겠다.
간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굽기만 해도 되고 엄청 편리하네.
당도 비교해봐야지.
뭔가 상큼하게 새콤달콤하네. 훨씬 달아, 훨씬 달아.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지?
와. 인기 봐봐. 부드럽고 맛있어. 금방국수 비벼야지.